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최근 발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윤 전 대통령이 8월 7일 김건희 특검의 2차 체포영장 집행 과정 중에 나는 최순실 사례와 다르다고 언급한 사실이 CCTV에서 확인됐습니다. 더욱이 그는 자신의 몸에 손대지 말라고도 했다고 해요. 이 사건은 2017년의 국정농단 사건과 관련이 깊은데요. 최순실 씨가 자발적으로 검찰 조사를 받으러 나왔던 것과 자신을 비교하며 당시 검사의 능력을 강조하는 말을 했습니다. 이는 과거와 현재의 사건을 연결짓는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기도 하죠. CCTV를 열람한 여권의 법사위원들은 윤 전 대통령이 내가 체포영장을 거부한다는데 왜 자꾸 데려가려 하느냐는 발언과 함께 몸에 손대지 마라고 강하게 말한 장면도 담겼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발언은 그가 체포에 대한 강한 저항 의지를 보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발언은 윤 전 대통령이 과거의 수사 방식과 자신을 비교하며 상황을 차별화하려는 의도를 엿볼 수 있게 합니다. 이는 대중에게 그의 입장을 분명히 하기 위한 시도로 해석될 수 있는데요. 정치적 파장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건희 특검팀은 언론 브리핑을 통해 윤 전 대통령이 과거 특검 수사팀장으로서의 경험을 활용하고 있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특검이 윤 전 대통령을 수사하는 데 있어 어떤 의도가 있는지를 드러내는 부분이기도 하죠.